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 이게 HP DesignJet, 아우, 저는 점점 물건이 더 커지고 있어요. 지금 분해할 것들이. HP DesignJet 111 111번 카트리지는 아이고 씨. 48번 카트리지. 제가 보기엔 한 20년 전에 나온 모델일 거예요, 이게. 그래서 요거를 제가 아이고, 분해를 해볼 겁니다. 뭐 손님이 <laughs> 고쳐보겠다고 저한테 가져왔다 버리고 가신 건데 금방 방금 버리고 가셨어요. 아주, 아주 따끈하게. 제가 그랬거든요. 고쳐줄게. 300불 그랬더니 지금 막 웃더라고요. 설명을 좀 했더니, 예, 새거 사라. 아니면 중고로 내가 이거 지금 요거 이게 지금 24인치거든요. 같은 거 최신형 모델 내가 한 350불 선대 구해줄게 내가 했더니 일단은 자기가 좀 알아보고 연락 주겠다 하더라고요. 그래요. 그래서 그건 이제 여기다 버리고 갔어요. 그래서 막 대동소이나 대부분 비슷해요. 이거 이제 카트리지 자, 여러분들 프린터 사용하실 때 이제 좀 유념하셔야 될 게, 제일 많이 프린터를 폐기시키는 이유가요, 이 애프터마켓 카트리지, 그러니까 정품이 아닌 비정품을 썼을 때 비정품이 이제 좀 잉크가 <clears throat> 퀄리티 안 좋은 거를 넣을 때가 많아. 거의 대부분 그래요. 특히나 미국에서 아마존 이베이에서 카트리지 산다 그러면 이건 이제 자살 행위라고 제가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한국에서도 마찬가지겠지만 혹시 직접 이제 카트리지를 뭐 저기 하신다면은 그저 로컬, 한국은 그 동네마다 그 프린터 잉크 가게가 참 많더라고요. 거의 한 개씩은 있더라고요, 동네마다. 거기 가서 이거 저 뭐야 카트리지 좀 리필하러 왔다고 하고 맞는 잉크로 갖다. 항상 주의할 게 한 종류의 잉크 왔다 갔다 여기 거 사고 저기 거 사고 하면요, 헤드 금방 막힙니다. 그리고 금방 고장나고 프린터도. 그래서 카트리지는 항상 한 종류 쓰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고장났을 땐 직접 손보실라 하지 마시고 항상 전문가한테 가져가세요. 뭐 직접 고치도 어차피 툴 같은 거 필요하고, 근데 그거보다 그냥 전문가한테 가져가서 깔끔하게 고쳐오는 게 현명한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어쨌든 그 카트리지 일단 4개 나오고요. 헤드가 이건, 아니, 지금 또 이건 오래돼 가지고 헤드가 작은 헤드거든요. 이게 이 뒤집이죠. 이것도 카트리지처럼 이렇게 헤드가 아주 한 개씩 한 개씩 들어있어요. 이거 옛날에 이거 따가지고 <laughs> 이거 한참 고쳤던 기억이 있네요. 막 몇만 개씩 사가지고 이거 그다음에 88번, 그다음에 940번 프린트헤드 몇만 개, 그때 한 30만 개 샀던 것 같은데 <laughs> 나중에 한 5, 6만 개 정도는 버린 것 같아요. 고치고 고쳐도 팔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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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베이하고 아마존에 무지하게 팔았습니다. 이거 재생해서 제가 11번 이거 말고 88번하고 요거보다 커요. 어쨌든 이게 내가 개당 한 그 당시에 80, 아니야, 6, 2, 40전인가 30전에 사가지고 개당, 자, 이거를 재생하면은 세트에 49불 99전에 팔았거든요. 재생률이 한 반 정도 나왔어요. 전체 산 물건 중에. 나중에 수요가 없을 때까지 계속 재생을 해서 하루에 전담 직원이 재생을, 왜냐면 기계로 재생하게 되면 노즐 다 나가거든요. 그래서 저희 다 수작업으로 재생했는데 그 당시에 재생을 해서 전담 직원이 3명 정도 있을 정도로 무지하게 나갔습니다. 이거. 자, 헤드 뺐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똑같아요. 대동소이합니다. 여기 보시면 헤드 carriage에 들어있고 어딘가에 메인보드가 있을 거고 여기 저 스크린 보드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일단 좀 뜯어놓고 올게요. 이 시간이, 프린터는 이 비디오 시간이 항상 오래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좀 뜯어놓고 돌아오겠습니다. 자, 그래서 위에 부분 다 뜯어냈고요. 자, 이게 왼쪽에 파트에서 커버 뜯은 제품에 뭐가 달려 있냐면 액정 스크린에 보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제가 뺄 건데요.
아이고, 또 안 맞아, 얘 또. 어허, 얘가 또 안 맞아, 왜. 그럴 때는 그냥 뽀개. 뽀개자. 아이고, 씨. 안 뽀개집니다. 자, 그 옛날 그 디지털 스크린들이요, 보시면 금도금이 좋아요. 요즘 거보다 훨씬 아주 깔끔하게, 예, 도금되어 있고요. 그 앞뒷면으로 다 도금되어 있을 거예요. 아, 왜 안 맞나 했더니 쉽지 않네. 에이, 이런 바보. 자, 아이씨. 볼게요. 자, 꼈고요. 자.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 작은 리모컨, 그 특히 비디오 리모컨 있죠? 옛날 거. 위니아 거나 뭐 이런 데 거. 제가 한번 보실게요. 갑자기 이거 보니까 생각이 났어, 지금. 이게 그 비데, 예, 리모트 컨트롤에서 뺀 그 보드인데요. <laughs> 금도금 회한찬 하죠. 예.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도금 상태를 보면 사실 얘가 더 좀 더 금이 진하게 발라놓은 느낌? 얘보다는. 자, 어쨌든 액정에 옛날 그 요즘 터치스크린들이 이렇게 많이 안 들어가 있어요. 옛날 것들 많이 들어갔죠. 자, 그다음에 파워 서플라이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요거는 아시다시피 뭐 빼는 방법도 다 아실 거고, 여기 보면 이제 카트리지 이제 꼽힐 때 컨택 포인트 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또 뽑아야 될 게, 보자.
여기 메인보드가 오른쪽에 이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카트리지 carriage, head carriage 에서 파트를 뽑아낼 거고요. 잠시만요. 아우, 많이 복잡하긴 한데요. 자, 여기 보드가 있는 옆에 사이드에 이게 지금 power supply는 아닌데 이게 뭐지? 팬인데 파워 보드가 있는 팬 같아요. 일단은 어쨌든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자, 예, 이제 이거, 예, 파워 supply는 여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게 아답터죠. 사실은 이제 supply보다는 아답터. 그 다음에 이제 이게 파워 쪽 보드 같아요. 자, 이제 파워 쪽 보드 나왔고요. 말다시피 이거는 이제 그냥 청파워 쪽에, 예, 넣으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 넣기 전에 이렇게 선 있는 것도 다 잘라줘요. 사실 이 트랜스포머도 좀 빼고, 이런 구리 감겨 있는 것들은 다 빼고 사실은 일반적으로 하는데, 일단 자, 제가 이거 나중에 어떻게 하냐면 여기 이 알루미늄 빼고요. 이거 빼고, 이 알루미늄 빼고, 이 트랜스포머 빼고, 그 다음에 요 코일 빼고 해서 좀 간소화시키는 편이거든요. 근데 뭐 어쨌든 이건 정말 요즘은 그냥 바쁘니까 그냥 한 군데 모아요. 어쨌든 한꺼번에 모아 놓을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게 보드인데요. 어우, 정말 크기가 좋네요. 어우, 기대했던 거보다 훨씬 크기가 좋은데요. 이게 뭐가 자, 요거 하고요. 어우, 뭐 상당합니다 이거. 역시 좀 프린터 모델이 좀 상위권으로 갈수록요, 기판 씀씀이가 좀 틀려져요. 자, 이게 지금 그 케이블 들어오는 쪽이거든요. 데이터 케이블 들어오는 쪽. 아주 도금 충실하고요. 그 다음에 이게 이제 메인보드. 자, 메인보드에 보면 골드핀 아주 이쁘게 들어있고요. 앞뒤로. 그 다음에 아주 뭐 ICB나 칩셋이나 뭐 아주 여러가지 그냥 여기 커넥터에도 골드가 아주 이쁘게 들어있고, 핀마다 다 이제 도금이에요. 이거는 이건 뭐 품이 좋습니다. 자, 이렇게 메인보드 하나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거만 빼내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중요한 것들은 다 빼내는 거예요. 여기서 그래서 요거를 자, 이 긴 carriage metal bar, 제가 좋아하는 파트거든요. 이게 그냥 메탈로 속하는 것 같은데 이게 정확한 성분을 제가 모르겠어요. 그래서 일단은 무조건 이건 제가 아주 모으고 있긴 한데, 이건 제가 다 모읍니다. 왜냐면 호신용으로도 좋을 것 같고 <laughs> 지팡이 만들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제가 이거는 착실히 모으고 있습니다. 이거는. 자, 그래서 아휴. 이게 제일 여기서 이제 마지막 파트 아웃일 것 같고요. 나머지는 이제 또 분해해서 이제 뭐 메탈과 이런 가르는 플라스틱을 가르는 과정이 남아 있긴 하지만, 잠깐 얘는 잠깐 아래로 모셔주도록 하겠습니다.
애경이 어디 갔어?
어? 왜 어떻게 끝나고 왔어?
애경이 어디 갔어? 나? 아, 어?
아파서 왔어?
그냥 조금 저거 귀찮아 막 일하니까 해서 내 할 일 다 해놓고 그냥.
아파서 왔어? 아니 뭐 저녁 때 괜찮대?
아, 걔가 하면 돼. 이미 있으니까.
몸은 약은 먹었어?
어. 애경이 어디 있어?
잠깐 요거 산에 내려갔으니까 기다려. 크릭 갔어. 걸어, 운동하러.
걸어서? 어.
죄송합니다. 저희 누님이 죄송해가지고 <laughs> 감기가 저한테 옮았는데 <laughs> 일하다 말고 감기가 너무 아파서 그냥 돌아와 버렸다고. 네, 저희 60이 넘었는데 저희 집사람이랑 되게 친해요. 올케 신우가 아니고 그냥 언니 동생 사이에. 근데 저 작은 누나는 올케 노릇 하더라고요. 자, 여기 브라스가 있어요. 동 브라스 뺐고요. 자, 이게 이제 마지막, 여기서 나오는 마지막인데요. 어우, 이쁩니다 아주. 자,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헤드 쪽 리본 케이블은요, 이렇게 케이블 자체에도 금도금이 있어요. 보면 그거 외에도 이 안에 선에 도금, 이 와이어 연결되어 있는 그 케이블 자체가 금이 함유가 되어 있거든요. 그리고 이 컨택 포인트는 이렇게 마찬가지로 이렇게 금들이 있고요. 도금이. 자, 그래서 요거 나왔고, 그 다음에 뭐 이거 헤드 쪽 보드인데, 어우, 이것도 좋습니다. 그냥 핀 쪽에 다 골드 핀이고요.
자, 이것도 금도금이 있네요. 이것도. 자, 그래서 오늘의 또 하나 배운 점은 뭐냐면, 역시 프린터는 가격이 올라갈수록 금이 많이 나오네요. 점점 비싸지는 모델일수록. 자, 이게 헤드 쪽에 이제 헤드 메인보드, 그 다음에 요거 케이블들, 리본들, 그리고 팬. 이건 아직 안 뺐네. 그치? 제가 이 프린터를 분리하면서 망치를 좀 많이 써요. 일반적으로 망치를 안 쓰거든요, 소음 때문에. 근데 이 프린터 망치 안 쓰면은 이거 하루 종일 걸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헤드 그 컨택 포인트에 핀들 금도금 되어 있는 거 뺐고요. 그 다음에 케이블들이야 그냥 뭐 지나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그 메인보드 옆에 이제 케이블 꽂히는 것이에요. 금도금 많이 아주 이쁘게 돼 있고요. 메인보드에 아주 칩들, 비싼 칩들 많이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 핀 커넥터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파워보드, 파워 쪽 보드고요. 그 다음에 이건 스크린 쪽 보드. 요건 이제 아답터, power supply 쪽 아답터 같아요. 아답터라고 써있네요. 그래서 이건 나중에 분해할 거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남은 게요. 어우, 확실히 프린터가 비싸니까 나오는 것도 많아요. 지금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자, 일단 헤드에 보시면요, 칩 떼시고요. 멀어서 안 보이죠 지금? 요거 하나만 좀 마저 떼고 요거로 있겠다. 자, 헤드에 칩 골드 플레이트 되어 있습니다. 요거 떼시고요. 보이시죠 요거? 그 다음에 이제 리본 쭉 헤드로 연결된 리본. 지금 요 노즐 여기에도 금이 함유가 되어 있다고 해요. 근데 저는 정확한 아직 진위 여부 파악은 못했어요. 근데 그렇게 보이기도 하네. 그렇다 보니까 그렇게 보이기도 하고. 아유 씨, 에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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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고, 이거 기세네. 너무 건드리지 말아야 돼. 어휴 이거 씨. 부족한 지식은 언제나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띄는 거고요. 헤드에서. 그 다음에 카트리지, 940 카트리지는 안쪽에 보면요, 칩이 안쪽에 박혀 있어요. 근데 이건 애프터마켓 칩이네요. 왜냐하면 이게 재생 카트리지라서 LD 프로덕이라고. 그래도 재생 카트리지 회사 중에서 이 LD 프로덕이라는 회사가요, 오피스 디포 스테이플 들어가고 제일 커요. 중국 회사 중에서. 그래서 메이저 쪽이라고 볼 수가 있죠. 비싸요. 한 세트에 막 재생했어도 정품 카트리지 한 반 가격씩 가고, 비싸요 얘네 거. 어쨌든 자, 이렇게 돼서 이제 한번 물건들을 꺼내 봤습니다. 아주 재밌었고요. 전혀 기대하지 못한 좋은 품위의 보드도 건졌고, 또 이제 확실하게 이번에 이제 안 것은 프린터 가격이 올라갈수록 품위 좋은 기판과 금도금이 훨씬 좋다라는 거 유념하시고요. 제가 레이저도 한번 뜯어봤는데 레이저도요, 아우, 그 품위가 굉장히 좋아요. 레이저 프린터 주변에 있으면 고장난 거 있으면 한번 뜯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상입니다. 자, 안녕히 계세요.